만성 탈수 자가진단. 혹시 요즘 입술이 자꾸 갈라지고 머릿결은 푸석푸석, 눈까지 뻑뻑하다면? 하루 종일 커피를 달고 살면서 물은 거의 안 마시는 당신. 몸이 만성 탈수 상태일 수 있어요. 자, 아래 중 3개 이상 해당된다면 주목하세요. 립밤 발라도 입술이 계속 텄다. 눈이 쉽게 피로하고 뻑뻑하다. 머릿결이 푸석하고 정전기가 자주 생긴다. 발 뒤꿈치가 갈라졌다. 소변 색이 진하다. 평소 맥박이 빠른 편이다. 피부가 자주 당긴다. 이건 단순히 물을 적게 마셔서가 아닐 수 있어요. 몸에 소금과 미네랄, 그리고 진짜 수분이 부족한 상태. 맹물만 마시지 말고 국물, 좋은 소금, 미네랄도 함께 챙기세요. 팔로우하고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 더 알아가요.